이번엔 쿠키런 한번 해볼 건데요. 뜨뜨뜨뜨뜨. 쿠키런 진짜 오랜만에 들어간다. 오, 나 근데 크리스탈 왜 이렇게 많냐? 미안해요, 사랑해요. 접속장애에 대한 보상으로 크리스탈 100개를 드립니다. 미안해요, 사랑해요. 접속장애에 대한 보상으로 생명 30개를 드립니다. 안 그래도 생명 많은데. 미안해요, 사랑해요. 보상에 대한. 오, 나 없는 사이 뭐가 있었나? 사진 도전? 야, 그렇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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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있어? 헐, 쩐다, 이거. 오! 우와! 이런 게 생겼네요. 일단 먼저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왜 이렇게 없냐, 나 근데. 돈 겁나 없다. 레몬맛? 나 좋은가? 일정 시간마다 전기 보호막을 생성한다. 이 상태에서는 젤리 점수를 추가로 획득하고 체력이 조금 조금 더 천천히 줄어든다. 전기 보호막의 특별한 전기 체력은 젤리를 끓여오면 심지어 금은딸 젤리까지 끓여온다고 한다. 와우. 광속 질주 시 번개를 질주하려 가장 가까운 장애물을 파괴하고 점수를 업그레이드 할수록 더 한다. 일단 다른 사람이 뭘 했는지 일단. 근데 레몬 맛이 좋아? 레몬 맛을 한 사람도 꽤 있나? 레몬 맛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 같은데. 레몬 맛이 좋은 거야? 레몬 맛이 좋은 거야? 오, 좋은 거 같은데? 오? 좋은 거 같은데? 뭐야? 일정 시간마다 광속질주 금젤리 파티를 생성. 오호. 홍고추 맛? 홍고추 맛! I'm a mess. I am so sorry. 7렙? 자석 9렙 있다, 이가. 장착규. 이것보다는 이게 훨씬 더 낫지. 이것보다. 그죠? 이렇게 하고. 레몬 맛 해보자구. 근데 버블껌 맛이 또 좋긴 한데. 저는 슬라이더.
어느 게 좋을까요? 버블껌 맛? 아니면은 레몬 맛? 한 사람들 다 보니까 어? 지금 레몬 맛으로 하드 캐리 했거든. 나도 레몬 맛으로 하드 캐리 할까? 아니면은 그 뭐냐 버블껌 맛으로 하드 캐리 할까? 코카콜라 맛이 다람쥐렁이 빨대나 무침대. 헐랄랄랄라. 올인. 오늘은 그냥 플레이 안 하고 다음에 플레이하죠. 오늘 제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들어왔거든요. 진짜까지는 아니고 한 오, 큐브 다 맞췄는데 내 4 곱하기 4 큐브 떨어뜨려가지고 지금 다 망가졌어, 씨. 얜 2 곱하기 2잖아. 그건 나 다 맞춰, 임마. 근데 그거 생각보다 조금 어렵지가 않아. 나 뭐 하냐? 뭐가 제일 좋냐? 뭐가 제일 좋냐? 보라보라 향초. 오빠가 너를 강화시켜주겠어. 강화하여라! 아, 잠시만, 이러면 돈 개 없어지고 있어. 43,000원밖에 없어요. 저 거지예요, 씨. 미안합니다. 번개 질주시 파괴 점수 만점? 1, 10, 100점. 파괴 점수 만점? 와우. 강화를 해봅시다. 돈이 되려나? 뭐야? 아, 7,000원. 헐, 나 진짜 쌩 거지 됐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하루 만에 사람이 바뀌었어. 5분이거든요. 아, 그냥 하자. 나 한번 이걸로 점수 내볼래. 이거 그렇게 좋아? 아, 생명 솔직히 아까운데. 빨리 돼! 그냥 이걸로 코인이나 모을까? 코인 모으자? 아니다. 그냥 코인 모아? 난 코인을 모으겠어. 돈이 지금 쌩 거지거든요? 말도 안 돼. 1,700원이야, 이거 완전 사기야. 아니, 기본적으로 저번에는 100만원, 70만원 있었거든요. 나 돈이 많이 없으면 70만원. 근데 들어와 보니까 돈이 쌩 거지가 됐어, 완전 나.
따따따따따따 돈이나 모자 이걸로. 나 그때는 진짜 쿠키런 많이 했었는데. 이거 하고 클래시 오브 클랜 방송 찍을까? 아, 나 근데 방송 진짜 오랜만에 한다. 쿠키런 많이 안 한 지 좀 됐다. 아! 저걸 못 봤다니 난 정말 겁나 못하는 것 같아. 떠던. 아, 좋구요. 여기서 그냥 3,000원은 그냥 벌어야 하는데요. 아, 3,000원 못 벌면 진짜 못하는 건데 난 못 벌겠다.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그렇죠. 역시 3,000원 벌었죠. 아, my baby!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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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떨려. 뒤질 뻔? 편지 먹다가. 진짜 편지가 없어지면은. 편지가 없어지면. 아, 이렇게 편지도 먹어주시고요. 난 인기녀기 때문에 남자들이 계속 나한테 해요. 응? 뭐, 그 뭐냐, 러브레터 준단 말이야. 아, 난 역시 너무 인기가 없나. 초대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초대장이든 편지든 뭐 다 똑같아. 슬라이딩 하다가 이렇게 편지 먹어주고, 편지 먹어주고, 편지 먹어주고, 편지 먹어주고, 편지 먹어주고, 편지 먹어주고. 여기서 이제 뭐 7,000원을 벌죠. 정말 대단합니다. 제가 생각해도. 여기서 7,000원을 벌고요. 뭐 별로 대단한 건 아니지만 나한텐 대단한 거랑 게. 이렇게 여기서 8,000원까지 벌어야 제맛이죠. 비트박스 16비트. 아, 몰라. 빠르게. 아, 쿠키런 해야 돼. 씨. 다음에 보여줄게. 아이씨. 이게 왜, 아, 쿠키런 하니까 그런 거예요. 이해 좀 해주십시오. 오, 10분 돌파한가? 안 돼, 안 돼. 방송 몇 분 하고 있는지 보고 있었는데. 여기서 10,000원을 못 벌면 이상한 거야. 여기서 10,000원을 누가 못 버니?
내가 못 벌지는 않지. 아, 근데 진짜 방송 좀 오래 하는 것 같다. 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10분 방송 아니야. 여기서 13,000원 버나요? 좋구요, 13,000원. 아이고, 13,000원. 아, 좋구요, 13,000원. 이게 바로 뭐라고? 아따, 좋은데. 편지를 계속 먹어주고, 초대장도 먹어주고, 러브레터도 먹어주고, 다 먹어버려. 나는 염소 종이를 먹는다. 오, 쇼맨. 나는 남자. 왜? 아, 나는 여자야. 죄송합니다. 근데 나 아까 왜, 어떻게 하다 부딪혔지? 그래? 방송 키면 렉이 걸리거든. 아, 맞다. 그 폼의 이벤트 있잖아요. 안 했어. 어떤 한 분이 하시긴 했어요. 그래서 제가 40개 드렸거든요. 그날부터 없습니다. 아, 그 용량 많아서 삭제했습니다. 포메이지, 쟤는 하고 나니까 별로 재미도 없더라, 포메이지. 한땐 포메를 엄청 사랑했었지. 뭐야? 기분 탓. 지금은 뭐 내가 하는 게임은 다 뭐 컴퓨터 게임을 하죠. 롤 같은 경우. 내가 롤을 아주 즐겨해. 아, 근데 내가 롤 존나 못해. 님들 혹시 그 트롤왕이라는 브론즈 5 들어보셨습니까? 그게 바로 저입니다. 쿠키런 이거 오랜만에 할게 꽤 재밌어졌는데? 맵이 좀 더 바뀌긴 했습니다. 언제 바뀐 거냐 이거? 아야. 아포. 아, 2만원 솔직히 벌어야 하는데 극혐 됐나 나? 원래 극혐이었지. 아, 2만원 못 버는 것 같아. 아, 솔직히 죽을 때쯤 2만원 버는데. 아야. 아, 맵이 바뀌어서 어려워졌어. 더 쉬워질 것도 있지네.
뒤졌다? 사망. 죽을 사 망할 망 사망. 에휴. 아, 5번? 내 자신에게 실망함. 님키는 정말 쓸모없어. 나는 정말 쓰레기인가 봐. 어? 10개? 어? 뭐야? 뭐지? 이 구역을 알아주는 대식가기? 겁나 참아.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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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근데 내가 쿠키런 요즘 안 해서인가? 내가 3학년 1학기 때부터 이거 했다. 그때가 언제냐? 그때면 2년 전이네. 이 게임을 2년 동안 했는데 겁나 못한다. 역시나 쓰레기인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